정리가 돼야 되는데.
이 년만 일 년만 하는 사람 많이 와요. 그냥 친해지니까.
다른 사람하고 똑같이 됐구만.
아주 활성화되면 안 날리러 정량의 반까지.
우리 경신 그 전날 와가지고 여기가 하나 빌려가지고 아침에 아이고 아 그래 안 되겠네. 각곳에 대경 뭐 울산 이런 데서 우리가 멀잖아. 서울 보기는 벌써 이만큼.
좋다고.
예.
크게 불러주면 진짜 욕심 부리면 크게 불러주는 외에는 무조건 빨리 뛰어. 어? 그러고 이제 재밌게
자기 자리 지키고.
제가 태가 한번 해줄게.
다음 경기 올라가 이래. 점수차를 지금부터 좀 맞춰야 점수차를 조금 늘려. 점수차를 그래야지 다음에.
스카이 서브 안 넣고.
아, 씨. 가자. 점수차를 좀 넣자. 넓혀. 그래야지 다음에 선수 교체를 하자. 화이팅하고 화이팅.
자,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아, 내 터치 없어? 아우.
짝수 아직 못 받았다. 홀수 못 받았다. 홀수.
자, 아, 잠시 뒤부터는 이제 노래자랑이 준비되어 있고요. 노래자랑은 기수별로 한 명만 가능합니다. 노래자랑은 기수별로 한 명만 일 절만 가능하다는 거 잊지 마시고, 각 기수별로 노래하실 분들 한 명, 어, 본부석이나 이 무대 있는 곳으로 오셔서 한 명 접수해 주시면 됩니다. 기수별로 한 명만 참가가 가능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노래 신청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 여기 뒤쪽에 여기 가서 신청하세요. 노래. 음량 감독님 마이크 혹시 그 볼펜하고 있죠? 여기 접수하시는 분들 접수 한번 받으시죠. 자, 노래자랑은요, 각 기수별로 한 명만 참가 가능합니다. 각 기수별로 노래자랑 한 분. 노래는 일 절만 부를 겁니다. 일 절만. 그리고 잠시 뒤에 행운권 추첨을 통해서 선물 드리는 시간도 가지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각 기수별로 의자 들고 무대 앞쪽으로 빨리 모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모이는 대로 바로 노래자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자 들고 무대 앞쪽으로 오셔야지 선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빨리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십오 기 고맙습니다. 십오 기 최고입니다. 네. 우리 노는데 십오 기 빠지면 안 되거든요. 아, 역시 십오 기 최고예요. 자, 경신중고등학교 총동창회 가족체육대회에 이어서 본격적인 노래자랑이 시작될 예정인데요. 기수별로 한 명만 참여 가능하고 노래는 일 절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숫줄, 숫줄에가 십오 기는 많으니까 숫줄에가 뒤로, 뒤로.
삼 열 종대로 앉아주시면 됩니다. 십오 기.
쭉, 삼 열 정도로. 자, 주체가 삼 열 정도로 앉으시고. 자, 각 기수, 자기가 앉아있는 의자 들고, 기수별로 노래자랑 합니다. 노래자랑하고 경품권 추첨하니까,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은 경품권 추첨 뛰어나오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늦게 나오면 추첨 탈락입니다. 그러니까 빨리 본부석 앞으로 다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노래자랑 주문 받으니까 노래자랑 신청하실 분들은 빨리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네, 다시 말씀드리지만 노래자랑은 기수별 일 명만 가능합니다. 한 명이고요. 그리고 그 한 명은 노래는 일 절만 부르도록 되어 있다는 거. 네, 십일 기 구기 선배님이 뒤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선물을 기수별로 열 개만 드립니다. 아, 뭐야. <laughs> 자, 어, 아이고, 뭐 이기고도 선물 때문에 막 난립니다 지금. 선물이 정말 무서운 거네요. 아, 정말 이곳은 정말 무서운 곳입니다. 선물이 기껏해야 양말입니다. <laughs> 사람들이 정말.